대구한의대학교가 지역 청년들을 대상으로 진로 및 취업 컨설팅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취업 컨설팅에는 이십여 명의 미취업 졸업자 및 재학생들이 참여해 개인별 일대일 맞춤형 진로 상담 및 취업 컨설팅을 제공받았으며, 대학은 참여자들에게 컨설팅 이후에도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취업 알선 등 지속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대학 일자리센터는 이번 찾아가는 취업 컨설팅과 더불어 진로 및 취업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학생들을 위해 실시간으로 온라인 취업 상담과 DHU 취업 성공 패키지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러한 결과 최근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년 취업률에서 칠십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을 달성했습니다. 한편 경북 지역의 사 년제 대학에서 우수한 취업률을 기록했습니다. 이지훈 기자였습니다.